오늘의 선물! 안녕하세요 친구들, 저는 장떡대입니다. 오늘 영상의 좋아요가 이천 개가 넘으면 카카오페이지 등록과 구독과 좋아요를 친구들 중에 추첨을 통해서 스프리건 레퀴엠을 총 한 분께 드리는 이벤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스프리건 레퀴엠이 아직도 없으시다고요? 이벤트에 참여하세요. 구독과 좋아요
Yeah! Woohoo!
부탁드립니다. 오늘 우리 친구들에게 보여줄 영상은 오늘도 베이블레이드입니다. 베이블레이드의 인기가 사라지지 않는 한 대문밖장난감은 베이블레이드를 절대 놓을 수가 없습니다. 오늘은 우리 친구들에게 최강 베이블레이드 만들기 한 판 정도가 되겠나요? 레이어, 굉장히 다양한 레이어를 우리 친구들에게 소개를 해드렸었습니다. 디스크, 강력한 디스크들을 만들었었죠. 역시 어마무시한 드라이버들을 만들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은 프레임입니다. 프레임. 장떡대 생각에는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거는 첫 번째 레이어가 있고요. 두 번째, 아 레이어 못지않게 드라이버 굉장히 중요합니다. 디스크 세 번째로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무려 네 번째 프레임이 네 번째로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무려 다섯 손가락이 안에 들죠. 그래봐야 사 등이면 꼴등? 꼴등? 고민에 고민을 거듭했습니다. 어떻게 하면 이 프레임을 최강 프레임으로 변신을 시킬 수 있을까? 아이디어가 떠올랐습니다. 기억나시나요? 이벤트를 하다 남은 제품인데요. 덕대신공으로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호호호호호호호. 절도 있게.
바닥 바닥 첨벙 첨벙 뚜뚜.
뚝, 떼, 신, 공. 캡틴 아메리카노 fidget spinner. 뭐죠? 보이시나요? 오, 빨려들죠? 어? 이 fidget spinner를 이용을 해서 프레임을 업그레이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끝에 부분이 고무인데요. 여기를 이용을 해서 한번 최강 프레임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가운데 있는 부분을 떼줍니다. 이렇게 가운데 손잡이 부분을, 오, 안에 베어링 들었죠? 그래서 베어링까지 뽑아주고요. 이 프레임을 여기에다가 붙일 텐데요. 그냥 붙이면은 높이가 높아져가지고 팽이가 잘 안 들어갑니다. 이 모양에 맞춰서 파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파내 보도록 하죠. 짜잔! 와, 안쪽을 완전히 다 파줬습니다. 보이시나요? 오. 자, 여기에다가 프레임을 이렇게 달아줄 겁니다. 오, 오, 딱 들어가죠? 빠지지 않도록 글루건을 쏴주죠. 쏴주겠습니다. 짜잔! 디스크를 여기다가 이렇게 끼우고, 오!
블랙 레퀴엠의 최강 프레임을 장착한 디스크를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와, 빨리 돌려봐야 됩니다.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오, 와, 와. 이월달에 나오는 신제품 스크류 트라이던트의 장점이 뭐죠? 그렇습니다. 통통통 고무로 돼 있어가지고 여기가 튕겨내는 그런 맛이 있죠. 통통통. 스크류 트라이던트의 장점을 여기에 넣었습니다. 이 팽이는 최강이 되었을까요? 바로 배틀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스크류 트라이던트 완전체와 한번 배틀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Go 슛! Go 슛! 거의 묵직합니다 지금. 와, 스크류 트라이던트를 버스트 시켰습니다. 여기서 끝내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이 튕겨내는 이 디펜스 부분을 더욱더 강화시켜 보도록 하죠. 저한테 뭐가 있죠? 튕겨나기 최강 지우개 레퀴엠. 티엠에다가 요거를 얹어주고 잘 돌라고 요거 드라이버는 요거를 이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병마 최강 합체 팽이 돌려보죠 일단. 오, 슛! 우와, 와, 이거는 이길 수 있는 팽이가 없습니다 이제. 자, 전부 다 배틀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팽이의 이름은 병합이 병맛 합체 팽입니다. 비트 쿠쿠칸 대 병합이 쿠쿠칸 go 슛! 병합이 go 슛! 보셨나요? 제가 슛을 잘못해가지고 진짜 살살 돌렸거든요. 그냥 버스트 나버렸습니다. 진짜 저는 그냥 대충 하나 만들려고 와, 이런 팽이가 나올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 와, 그러니까 오늘 거와 지난 걸 합치니까 진짜 와, 이거 장난 아니에요. 진짜 장난 아닙니다. 장난 아니라니까. 제가 얼마 전에 뽑은 오딘도 과연 버스트가 나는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딘 go 슛! Go 슛! 자, 이번에는 맥시멈 가루다 한번 버스트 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Go 슛! Go 슛! 한 세 번 정도 부딪히면은 그냥 뭐 버스트 버스트 참 쉽죠? 자, 이번에는 얼티밋 리부트를 장착한 갓 발키리입니다. Go 슛! Go 슛! 거의 뭐 환상적인 팽이를 만들었네요. Go 슛! 오래 못 돈다고요? 오래 돌 필요 없습니다. 자, 버스트!
음.